안녕하세요. 소화가 확 되면 행복해 소확행TV 최명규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기능성 소화불량을 두 가지 아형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식사하고 생기는 식후 불편감 증후군과 식사와 관계없이 생기는 상복부 통증 증후군 두 군으로 나눌 수 있고 기전이 틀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아형 중에서 식사 후에 생기는 식후 불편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식사 후 소화불량 증상으로는 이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른 증상, 조기 포만감, 또 식사하고 한참 지난 대로 음식이 내려가지 않고 그득하고 남아있는 느낌, 식후 불편감, 또 복부 팽만감, 뚜렷하게 튀어나온 팽창, 메스꺼움, 트림 등의 증상들이 있죠. 자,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증상은 조기 포만감과 식후 불편감입니다. 자, 조기 포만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정상인이 음식을 삼키면 상부위가 즉각적으로 확장이 돼서 음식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이를 위적응이라고 합니다. 위적응은 식사 섭취에 발생하는 가장 필수적인 중요한 위운동 기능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해가 더 잘 되실 텐데요. MRI를 찍어서 위를 3차원 재구성한 사진입니다. 자, 음식을 먹으면 상부위가 충분히 늘어나서 음식을 받아낼 수 있는 저장소를 마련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음식이 위에 들어가서 압력이 조금만 증가해도 위적응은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위저 체부가 더 완전히 확장됩니다. 그 결과 어느 정도 음식을 섭취해도 위의 압력이 거의 올라가지 않아서 편안하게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식사량을 많이 먹어서 위적응의 한계를 넘으면 위압이 올라가서 포만중추를 자극하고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먹방하는 사람들은 엄청난 양을 먹잖아요. 그만큼 우리 위는 정상 식사량의 수배가 넘는 양을 받아들일 만큼 잘 늘어납니다. 음식을 왕창 먹어도 뭐 기별도 안 간다, 소식도 없다, 이런 분들은 이제 위적응이 정말 잘 되는 분들이죠. 자, 거꾸로 위적응에 장애가 있는 분들은 조금만 먹어도 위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금방 위의 압력이 올라가서 포만중추를 자극해서 배가 부르는 느낌, 조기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심하면은 배가 고프지 않아서 음식을 먹지 않아서 체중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또 음식물이 상부에 있지 못하고 아래쪽 위로 빨리 많은 양이 내려가기 때문에 소화를 시키기 어렵게 돼서 소화불량의 증상들이 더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위적응장애는 굉장히 흔합니다. 기능성 소화불량 환자의 40%에서 위적응장애가 보고되었습니다. 위적응장애는 어떻게 보면 기능성 소화불량증 환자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흔한 운동기능 이상입니다. 위적응을 평가하는 검사가 있나요?
있습니다. 아까 보이시는 MRI 외에도 이제 스펙트라는 검사로 위적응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검사들은 이제 보험이 안 되고 비용이 비싸서 이런 위적응 장애 검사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검사는 이제 바로스타트라는 검사가 있는데요. 위에 풍선을 넣고 일정 압력을 유지하고 부피가 얼마큼 늘어나는지를 측정해서 위저부의 긴장도를 측정하는 검사인데, 이 또한 연구 목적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우리가 모르는 건 아니고 물론 증상만으로 금방 알 수도 있지만 그걸 정량하기 위해서는 이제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은 물이나 뉴케어 영양을 마셔보는 것입니다. 소위 마시기 검사인데요. 시중에 이제 뉴케어라는 것은 영양으로 팔고 있는 캔으로 된 음료인데요. 고열량 음료죠. 이거를 1분 간격으로 일정량을 먹게 해서 포만감에 도달한 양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 적응이 안 되는 사람은 당연히 조기에 조금만 먹어도 뉴케어 마시는 걸 중단하게 됩니다. 중단한 마지막 마신 양이 위 적응의 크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크기를 측정해서 우리가 임상시험에서 한 지표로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위가 딱딱해서 굳어져서 늘어나지 못하는 게 과연 정말일까요? 자, 우리가 위 적응이 안 된다는 것은 위가 부드럽지 못하고 굳었기 때문이다. 담적이나 다른 이물질이 독소가 침착해서 위벽이 굳어져서 늘어나지 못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건 틀린 이론입니다. 자, 위가 굳어졌다는 의심이 생긴다면 내시경을 받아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내시경할 때 공기를 넣으면 즉각적으로 위는 쉽게 확장이 됩니다. 위가 딱딱하게 굳었다면 공기를 집어넣어도 위가 늘어나지 않겠죠. 기능성 소화불량 환자들을 처음에 다 내시경을 하게 되거든요. 위가 잘 확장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위가 늘어나지 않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또 바로스타트란 정밀기계로 압력 변화에 따른 용적 변화를 측정해 보면 위벽의 탄성을 계산할 수 있는데요. 위가 굳어지면 탄성이 소실나는데 이런 경우는 여러 연구에서 봤지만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즉, 위 적응 장애란 것은 위벽의 구조적인 문제보다는 위가 음식을 먹고 확장되는 위 적응 기능이 손상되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공기를 집어넣어도 위가 딱딱해서 늘어나지 않는 경우도 드물지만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위암인데요. 특히 위암 중 밑으로 파고드는 미분화형 위암은 위벽이 굳어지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또 위벽에 공피증이나 아밀로이도시스 같은 특별한 물질이 침착하면 위가 굳어질 수 있는데요. 이런 병은 굉장히 드물어서 소화불량증 환자에서는 거의 못하고 거의 1% 미만에서 보기 환자입니다. 그래서 거의 드물죠. 위정자는 기능성 소화불량증 외에도 당뇨병성 위병증이라든지 위저부 성형술 후 수술 후 위절제술 및 반추증후군에서 병태생리학적으로 확인됩니다.
위 적응장애는 어떻게 일어나냐면요. 자, 우리가 음식을 먹자마자 금방 위가 확장되는 것은 이제 신경을 통해서 이거 일어나는 걸 알 수 있고요. 미주신경을 통해서 일어나며 nitric oxide라든지 세로토닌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경물질과 호르몬들이 여기 관여를 하게 됩니다. 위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음식을 먹으면 위가 확장되지 않기 때문에 위의 압력이 빨리 올라가게 돼서 적은 양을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빨리 많은 양을 먹으면 위압이 급격하게 올라가서 조기 포만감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십이지장 자극으로 위적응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십이지장의 자극이 큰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 neurotransmitter나 호르몬이 위 적응에 관여하기 때문에 여기에 관여하는 세로토닌 관련 약물인 수마트립탄, 부스피론 같은 약물을 처방한다든가, 또 온단세트론, 또 식욕을 촉진을 유발하는 사이프로헵타딘, 또 그 외에도 운동기능 항진은 모사프라이드, 천연물 국산신약의 모틸톤 등의 약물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증상은 위적응이 일어나면서 이제 음식을 소화시키는 그런 위 배출이 일어나는데, 이제 위 배출과 식후 불편감입니다. 음식을 먹어도 내려가지 않고 계속 남아있는 느낌으로 불편하고 배가 빵빵하고 이로 인해서 자꾸 트림을 하거나 심한 구토하는 환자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위 배출이 되지 않아서 위가 움직이지 않는 거 아니에요? 하고 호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위는 음식을 받아들이고 2시간에 걸쳐서 음식을 잘게 부셔서 1 내지 2m의 작은 알갱이로 만들어서 십이지장으로 배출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위산과 펩신이 음식에 섞이면서 잡균도 소독하고 음식을 소화시키는 걸 돕게 됩니다. 이 과정을 좀 자세히 보시면 그림과 같이 위에는 심장같이 전기를 만들어내는 페이스메이커가 위에 중간부에 있습니다. 이런 전기 자극이 시작해서 아래로 점점 내려가면서 위에 수축을 일어나게 합니다. 위 수축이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음식과 산, 펩신이 섞이게 되고, 쭉 아래로 내려갈 때 위하고 십이지장 사이에 있는 유문이 열리지 않고 오히려 닫히게 되면서 굉장히 큰 압력에 대해서 음식을 잘게 부수게 됩니다. 이 좁아진 유문으로 1 내지 2mm까지 작아진 알갱이만 십이지장으로 배출되고 나머지는 다시 이제 거꾸로 올라와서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러한 위의 연동 수축은 이제 분당 3회 정도 일어나고요. 이런 것들이 한 2시간 동안 일어나면서 먹은 음식을 서서히 작은 알갱이로 해서 십이지장으로 배출되게 하는 것입니다. 소화불량증 환자에서는 위배출이 느린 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개 건강을 비교한 연구를 보면 1.46배 늘어져 있다 합니다. 숫자로 보면 기능성 소화불량증 3명에 1명이 고형식의 위배출이 느려진 것이 관찰이 됩니다. 상당히 많은 환자에서 이제 위배출이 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여성분의 이런 위배출이 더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위배출이 떨어지는 환자라면 식후에 불편감, 팽만감, 메스꺼움, 구토 등이 다른 분에 비해서 많다고 합니다.
자, 위배출은 어떻게 측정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위배출에 대한 검사는 신티그래피 검사법이 표준 검사법입니다. 이 검사법은 아주 단순한데요. 방사선 동위원소가 함유되어 있는 음식을 환자분이 드신 다음에 15분 간격으로 신티 카메라 앞에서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면 사진에서 음식이 얼마큼 남아있는지, 방사선 동위원소에서 나오는 방사선 양을 측정하면 우리가 쉽게 위에 음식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계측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15분마다 음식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얼마나 배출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자, 이 검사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방사선 조사량도 굉장히 적어서 안전하고 간편한 검사입니다. 보통 이제 2시간 만에 소화가 되는데 느린 사람은 4시간까지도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4시간 동안 사진을 찍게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오랜 동안을 신티 카메라를 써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비싸서 환자가 증상을 호소한다 그래서 이런 검사를 바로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또 증상과 위배출 지연과의 연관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잘 안 하고요. 치료가 잘 안 되는 거고 정말 위기능이 완전히 떨어져서 간단한 치료로 되지 않는지를 확인한다든가, 또는 어떤 분들은 너무 예민해서 내 위가 움직이지 않는다고 호소할 때 위가 정말 그런 것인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잘 소화시키고 나가는지를 보여줄 때 필요를 하고, 사실 환자분도 그 사람을 보고 아, 내 위기능은 괜찮군요 하면서 살짝 웃으면서 증상도 같이 좋아하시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위 배출이 떨어진 환자는요, 위라는 건 음식을 잘게 부셔서 죽처럼 만들어서 소장으로 배출시키는 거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환자들은 이제 죽이나 부서지기 쉬운 음식, 생선이나 두부 이런 것들이 좋겠죠. 또는 이제 충분히 입에서 씹어가지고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삼키는 습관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적은 양을 자주 드시고 꼭꼭 씹어 드시는 게 위 배출 지연 환자에는 추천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은 위 적응도 안 되지만 위 배출도 느리게 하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습니다. 위 배출 장애를 교정하는 치료는 콜린 운동성 신경을 억제하는 이제 도파민 수용체라든지 세로토닌 수용체를 자극하는 모사프라이드라든지 모티리톤 같은 운동기능 항진제를 대개 의사들이 처방을 합니다. 오늘은 기능성 소화불량증의 아형 중의 하나인 식후 불편증후군에 대해서 원인과 기전 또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시청해 주신 분에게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식사와 관계없는 상복부 통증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